아이고, <laughs> 아이고 숨차라. 산을 <laughs> 오르자마자 어, 삿갓 외대버섯이 보이네요. 아주 강독버섯이죠. 이게 식용할 수 있는 어, 외대 덧버섯이랑 혼동되죠. 어, 어, 나중에 그 외대 덧버섯이랑 같이 있을 때 그때 자세히 설명할게요. 그 뭐 간단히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그 외대 덧버섯이 그 가표면에 그 동그란 뭐 물방울 무늬라 그러죠. 물론 걔가 그 동그란 무늬가 없는 것도 있어요. 그런데 혹시 그 외대 덧버섯이랑 이 삿갓 외대버섯 어 진짜 혼동된다라면은 그 외대 덧버섯 가표면에 그 동그란 물방울 무늬 있는 것만 채취하셔도 어, 이 버섯 채취하는 일은 없을 거예요. 나중에 자세히 비교 설명할게요. 어, 강독버섯, 삿갓 외대버섯입니다. 이게 밤버섯이라고 불리는 다색 벚꽃버섯입니다. 저렇게 자, 가표면도 저런 팥색, <laughs> 자루도 팥색, 어, 갓밑면에도 저렇게 팥색이 군데군데 있죠. 예, 제법 맛있는 버섯이니까 여러분들 드셔보세요. 어, 구멍이 왜 뚫렸을까? 아무래도 기형이죠. <laughs> 기형. 여러분들 그 우리가 그 생물종마다 유전적으로 그 고유의 특성이 있지만 또 그 종마다 그 시기 또 환경마다 아 조금씩 다 미세하게 틀려요. 그래서 어 제가 그 반복적으로 그 이제 자료를 어, 뜨문뜨문 똑같은 거 계속 올리는데, 그래도 다 어, 저 새끼 똑같은 거 올린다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 어, 시기별로 또, 또 환경별로 조금씩 미세한 차이가 있으니까 그런 거 다 공부하시라고 계속 뜨문뜨문 반복적으로 올리는 겁니다. <laughs> 이게요, 방망이 같이 생겼죠? 이게 방망이 싸리버섯이에요. 방망이 싸리버섯. 어, 요 방망이 싸리버섯이 약간 위장장애 일으키는 중독버섯이래요. 그래서 뭐 먹을 것 같아 보이지만은 드시지 말자고요. 비가 아주 꾸준히 엄청나게 오네요. 올해 버섯은 풍년일 것 같죠? 아, 능이버섯으로 어, 돈 좀 해야 되는데, 저는 사실 <laughs> 능이 맨날 기대만 크고 막상 성과는 작고, 그 능이철이 솔직히 짜증나요. <laughs> 아이고, 한 줄만 만나도 산삼 한 세트 캐는 값인데, 어, 산꾼으로서는 대단한 수입원인데, 어, 막상 그게 돈 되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두 개가 나고 여기도 두 개, 저기도 한 개. 자, 여러분들 이게 어, 손가락 두 개, 두 마디 정도 크기인데요. 두 마디, 세 마디. 자, 저 꼭지가 있죠?
갓 주변부에 주름이 있고 아주 작은 버섯들이에요. 이게 어, 흰꼭지 외대버섯이에요. 흰꼭지 외대버섯. 갓, 갓 중심부에 저렇게 꼭지가 나와 있죠. 이것도 종류가 몇 가지가 있는데 어, 이거 먹으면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갓 중심부에 꼭지 나와 있는 거, 어, 이런 것도 역시 건들면 안 돼요. <clears throat> 흰꼭지 외대버섯. 아, 사시나무 종류인데요. 저, 이거 이게 마름모꼴 무늬잖아요. 이게 자연교배종은 은사시나무라고 하고요. 어, 인공교배종은 현사시나무예요. 저기 옛날 산림녹화 사업 때 어, 시골 야산, 뭐 논둑, 밭둑 그런데 어, 사시나무류 어, 서 있는 거는 다 현사시나무겠죠. 오소리가 굴을 파놨네요. 음. 그런데 저렇게 어, 흙 파져 있는 게 어, 조금 저렇게 파져가지고 허연 흙이 나와 있으면은 거의 십중팔구 장수말벌집이에요. 그럼 돌아가야 돼요. 근처 가지 말고. 아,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인데요. 어, 식용할 수가 있죠. 근데 이제 노년기에 접어들고 어, 비를 맞으니까 저렇게 가표면이 녹아내리네요. 예. 자, 그리고 이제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저 큰 나무가 쓰러져 있죠. 되게 힘든 상황입니다. 자, 여기서 저 나무 뒤에를 힘드니까 잡아야 될까요, 말까요? 절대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 이 너머에 칠 점 사가 배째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나무 등등 그 장애물에 있어서 안 보이는 부분을 힘들다고 막 잡지 말아. 제가 오대산에서 능선을 내려오는데 쓰러진 나무에 어, 까치 살모사 칠 점 사가 배째고 있더라고요. 근데 내려오는 사람은 그 칠 점 사를 보는데 올라가는 사람은 당연히 칠 점 사를 못 보고 어, 힘들 때 분명히 이렇게 어, 나무를 집으면서 뱀에 물릴 상황이었어요. 어, 잘 아시겠죠? 이게요, 어, 흰 무당버섯 아재비로 추정되는데 크게 자랐는데 유난히 작게 자랐네요. 근데 주변부 끝이 말려있죠. 어, 여태 소개하던 그 대형 흰 우담버섯 <laughs> 그거랑 혼동될 수도 있겠죠. 얘는 표면이 이렇게 물러요. 비누, 어우, 비누 긁는 느낌? 막 파이네. 똑같아요, 비누랑. <laughs> 버섯이 참 어렵습니다. <laughs> 예, 흰 오뚜기 광대버섯인데요. 음, 제가 흰 가시 광대버섯, 어, 닭다리버섯이라고 하는 거, 그, 드시지 말라는 이유가, 그 흰가시 광대버섯이 자체적으로도 중독버섯이지만, 어, 그거 따다가 저 흰 오뚜기 광대버섯, 그 다음에 또 양파 광대버섯이라는 게 있어요. 거의 서로 비슷, 비슷해요. 어, 양파, 그것도 비탈 광대버섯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또 자루 기부 같고 맷돌같이 생겼어요. 맷돌. 어, 그런 유사 독버섯들이 많아서, 어, 그래서 흰가시 광대버섯도 어, 거들떠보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말랑말랑합니다. 어, 꽃 흰목이, 그 뭐 미역 다시마 같기도 하고요. 이 목이 버섯류들이 그 맛은 없는데 아주 영양 성분이 어, 다른 생물보다 어, 끝내준다고 합니다. 특히 흰목이라고 하는 거, 은이라고 하죠. 어, 그거는 뭐 영양 성분이 어, 아주 대빵입니다. 대빵. 양귀비가 먹었더래죠. 그 여러분들 그 여름부터 가을 겨울 그 골짜기 다니면은 뭐 고추나무 뭐 뽕나무 그런데 뭐 그냥 목이 털목이 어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골짜기 다닐 때 그런 것도 채취해 드시고요. 자, 이것도 낙엽에서 자랐죠. 가운데가 깊게 파여 있고 그 살색 누런색이 있죠. 가피면에. 이게 어 이게 깔때기 버섯 속 기준종 그냥 깔때기 버섯이에요. 어, 이것도 강독버섯이니까 이렇게 낙엽에서 자라고 어, 가운데가 파인 거, 어, 깔때기 버섯류들은 강독, 어, 맹독이 많으니까 어, 절대 채취하지 마세요. 깔때기 버섯 속 기준종 깔때기 버섯. 그 우리가 깔때기 버섯류 중에 먹는 게 흰털 깔때기 버섯, 그 다음에 아참 뭐 땅느타리라는 또 속명을 또 누가 만들었어. 아니 깔때기 버섯류에 왜 느타리를 붙이고 그래. 아, 인간들 왜 이렇게 속명을 만드는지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먹는 게 이제 회색 깔때기 버섯, 그 서리버섯, 그것도 싸리버섯만큼이나 연락에 우려서 먹어야 되죠. 이렇게 깔때기 버섯류들이 기본적으로 독성이 있어요. 근데 뭐 두 개는 그나마 우려내서 먹는데 어, 다른 깔때기 버섯류들은 강독, 맹독이 많다.
자, 어, 제가 전에 흰 주름버섯은 소개하겠다 그랬죠. 이게 바로 흰 주름버섯이에요. 어, 저 기부에 그 흰색 광대버섯류들은 그 알주머니, 대주머니가 있었잖아요. 근데 얘는 그게 없죠. 자, 이게 이제 갓이 펴지면 속에 그 갈색, 뭐 살색, 어, 주름살이 그런 색깔이 있다 그랬죠. 어, 그거를 보고 식용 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확실히 이 상태에서는 어, 여러분들이 혼동할 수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는 어, 채취를 좀 금하고요. 어, 이제 갓이 완전히 펴졌을 때 그 주름살에 어, 색이 있는가를 완전히 확인한 다음에 어, 그때 드세요. 흰 주름버섯. 아이고 아이고 이 친구 놈아, 왜 산에서 아몬드를 주워 먹고 죽고 지랄이야. 나한테 항상 물어보랬잖아 이놈아. 왜 산에서 아몬드를 주워 먹어 이놈아. <laughs> 웃겨라. 자, 이게 맹독버섯, 절구버섯, 무당버섯, 아재비인데요. 아니 뭐야, 절구, 무당버섯, 아재비. <laughs> 아이고, 이제 간 밑면에 주름살이요. 색깔도 그러고 깨진 게 진짜 아몬드 잘라놓은 것 같죠. 이 산에서 아몬드 주워 먹으면 죽습니다. 아이고 아이고.